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을 수사 중인 민중기 특별검사팀을 강하게 비판했다. 최근 이 사건과 관련해 조사를 받던 경기 양평군 소속 공무원이 극단적인 선택을 한 데 대해 일어나선 안 될 비극이 벌어졌다고 말했다. 11장 대표는 국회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평범한 공직자 한 명이 무도한 수사로 인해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며 특검의 칼날이 결국 무고한 국민에게까지 향하고 있다고 밝혔다. 그는 이날 고인이 남긴 메모 일부를 공개하며 그동안 국민의힘을 겨누던 정치 수사가 이제는 일반 국민의 생명까지 위협하고 있다고 비판 수위를 높였다. 장 대표는 나는 이미 경고했다. 특검의 칼날은 국민의힘의 심장을 지나 사법부를 향하고 결국 마지막엔 죄 없는 국민에게 닿을 것이라고. 지금 그 일이 현실이 됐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앞서 이날 오전 경기 양평군청 소속 50대 면장 A씨가 양평읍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경찰에 따르면 동료들이 집을 찾아갔다가 A씨를 발견해 신고했으며 그는 김건희 여사의 양평 공흥지구 개발 특혜 의혹과 관련해 최근 특검 조사를 받은 인물로 알려졌다. 장 대표가 공개한 A씨의 자필 진술서에는 지난 2일 오전 10시부터 다음 날 새벽 1시 15분까지 조사를 받은 사실이 적혀 있었다. 이 진술서는 조사가 끝난 3일 새벽 3시 20분경 작성된 것으로 전해졌다. A씨는 그래서 조사를 받는 내내 너무 힘들고 지쳤다. 모른다고 기억나지 않는다고 사실대로 말했는데도 계속 다그쳤다며 사실을 말해도 거짓말한다고 했다. 무시하는 말투와 강압적인 태도에 결국 기억나지 않는 말까지 하게 됐다. 바보가 된 기분이었다고 썼다. 또 밤 12시가 넘도록 수사가 이어져 집에 가고 싶은 생각밖에 없었다. 수사관들이 진술서를 임의로 작성하고 도장을 찍으라고 강요했다. 이렇게 치욕스러울 줄 몰랐다. 이제는 직장도 삶도 다 귀찮다고 토로했다. 고인을 상담했던 박경호 변호사는 장동혁 대표가 공개한 자필 메모는 제가 9일 고인과 직접 상담하면서 확인한 내용이라며 민중기 특검팀이 불법적 강요, 회유, 유도신문, 심야조사 등 위법 수사를 자행했다고 주장했다. 그는 유족과 협의해 특검과 수사관들을 직권남용, 가혹행위, 허위 공문서 작성 혐의로 고소해 법적 책임을 묻겠다고 말했다. 박 변호사는 현재 국민의힘 대전 대덕 당협위원장을 맡고 있다. 장 대표는 기자회견 말미에 지금 대한민국은 더 이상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다. 법치주의가 붕괴되고 있다고 주장했다. 이어 조폭처럼 폭주하는 특검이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는데도 모두가 침묵하고 있다. 국민의힘뿐 아니라 이제는 국민이 직접 나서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한다고 호소했다.